자, 우리 본주님의 지금 도전할 것이가 이거 전부 다 하면 되는 거야? 아니면 아바타는 뭐 다른 사람한테 맡길 겁니까? 나는 탈금하면 되는 거야? 내가 여기 아바타를 지금 몇 개를 뽑아드렸더라. 우리 본주님 아바타. 이거 전부 내가 뽑은 거 아닙니까? 아닌가? 탈 것도 다 내가 뽑아드리고. 자, 무기 영상도 합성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제목을 먼저 들어가고, 그리고 한번 합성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강까지만 그냥 바로 가볼게요. 오호, 좋았어. 이것도 팔아. 요거 팔고, 이거는 5강까지 갔다가 이발디 한번 가보자. 어차피 이발디 많으니까. 제발 대성공. 3, 2, 1. 자, 일단 6강. 한 개만 더. 와, 좋았어. 뭐야, 이거 재물도 이렇게 다 잘 뜨냐. 7강 겁나 잘 뜨는데? 이거를 만약에 판다고 치면은 1300원. 1300원이야. 이것도, 이거 뭐야, 1500원? 이거 좋았다. 제가 우리 본주님 오늘 다이아 엄청 벌어드린다. 이거 뭐 갑옷은 컬렉을 박으셔도 되고, 이거는 뭐 알아서 하세요. 예, 이거는 뭐야? 8강? 좋아. 하나만 더 뜨면 돼. 그러면 컬렉이야. 야! 왜 이렇게 잘 떠? 오, 잠깐만, 이거. 아니, 왜 이렇게 강화가 잘 되냐, 갑자기. 나이스. 근접 회피. 자, 컬렉도 챙겨드렸고요, 본주님. 한 개 까비. 오, 5개. 오, 좋았다. 프랑부인이 가래, 그냥. 뭔가 좀 삘이 온다고 가래요. 그렇지? 그렇대, 그렇대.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뜨냐, 무기영상. 자, 이렇게 해서 무기영상 오트가 가능하고. 오오오오오, 좋아해. 자, 아바타 바로 가자. 야, 3개 좋아.
자, 이거는 2트, 3트까지 가능하겠다. 자, 그리고 탈 것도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자, 희귀가 조금 나와주면은 이것도 영웅 도전을 2트, 3트까지도 가능하겠네요. 일단 3마리가 떴고. 좋아, 3마리 좋아. 아, 희귀 너무 잘 떠서 좀 불안한데? 꽝이 없는데? 자, 이건 4트, 5트까지도 가능하고. 자, 그러면은 한번 가보자. 자, 탈 것이가 몇 트냐? 4트? 4트, 아바타, 2트. 아바타 먼저 갈게요. 아바타 갔다 탈 것 갔다 무기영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재물 쓸게요. 나오지 마. 3, 2, 1. 좋아. 자, 한 번 더 가능. 좋아. 자, 뭔가 지금 착착 계획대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다 계획적인 거야. 자, 4트 도전이면은 한 마리 정도는 뜰만한데, 만약에 요거 안 뜬다면은 무기 영상 가기 전에 전설 아바타를 먼저 도전을 할게요. 가보자. 3, 2, 1. 야하, 따버렸네. 이러면 무기영상 가야 돼. 자, 일단은 한 마리 축하드립니다. 핑크 가오리 나왔고요. 자, 하나 더. 아하이, 까비 까비. 자, 요거, 오, 좋아 좋아. 장판 깔려가지고 보유효과 올라가는 구간이라서 일단은 굉장히 좋고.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요거는 재물. 좋아. 자, 이제 무기영상 갔다가 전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본주님이 8개가 있는데, 아, 떴으면 좋겠다, 무기영상은. 자, 눌러보자. 3, 2, 1. 보랏빛. 아하, 떴다. 자, 일단 보주님 축하드립니다. 무기영상 1개 가져가셨고요. 한 개만 더 나와준다면은 바로 보유 효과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한 개만 더. 아하이, 까비. 장판이고.
아, 아쉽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현재 탈 것 하나, 무기영상 하나 떴고 이제 전설 도전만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본주님. 아, 제발 떴으면 좋겠네요. 자, 전설업 부탁드립니다. 우리 본주님이 더 원하시는 거는 아바타보다는 탈 것입니다. 만약에 이게 안 뜬다면은 제물로 쓰도록 하고, 뜬다면은 좋고요. 아, 제발 떠라. 자, 눌러볼게요. 제발. 3, 2, 1. 펀쩍! 아이, 까비. 자, 탈 것 하나 남았습니다. 지금 끼고 있는 거는 가름이랑 브라이. 브라이는 좋습니다. 1티어짜리니까. 지금 탈것이가 가름 이거 오래 썼지? 제가 이거를 뽑아드린 게 몇 달 전인 것 같은데, 우리 오늘 자가용 바꿉시다. 좋은 거로다가 바꿔봅시다 한번. 큰 거 옵니까? 자, 가보자. 자, 전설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전설업 제발 탈 것으로다가. 3, 2, 1. 제발. 풀구날. 미쳤다. 우리 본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탈것 전문가가 뽑아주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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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팍씨. 아, 탈것 나오지. 야, 그래도 뭐 전설 한 마리, 우리 본주님이 원하시는 전설 한 마리 제가 뽑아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탈것 전문가의 손길입니다, 여러분들. 예? 아니, 누르면 떠. 잠깐만, 다이아가 지금 없는데 이거는 근데 한번 돌리는 게 맞거든. 와, 진짜 탈것 장인이시네. 제가 그래서 그런 소문이 조금 많이 돌아요. 아, 제발. 가름보다 좋으면 돼. 제발. 제발. 뛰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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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지 말고 뛰어와. 아! <laughs> 야, 이씨. 아니, 가름 있는데 가름 나왔어. 아. 야, 이거. 아.
잠깐만. 어떻게 신화 한번 가봐? 야, 어떻게 한번 신화 한번 도전해 볼까요? 야, 아니 가름이 나올 줄 몰랐네. 야, 이거 다음에 돌리려면 27,000이야, 27,000. 야, 진짜 오딘 씨. 아니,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어떻게 이게 딱 나오지? 어떻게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아니, 차라리 동키로 나왔으면 몰라. 저처럼 신화도전 가시죠. 그니까 뛰어오기는 했는데. 야, 진짜 씨, 너무한다. 일주일 모아서 돌리라고?